여러분 안녕하세요. 네이버 카페 문수빈 행복연구소 대표 문수빈입니다. <laughs> 오늘은 제가 컨트리 캐디가 어떻게 됐는지 여러분들한테 짧게 5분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쌍용자동차 영업 3년을 하는 동안 5대를 팔았고 어떨 때는 10대를 팔기도 하고, 그리고 상가 분양 영업 3년을 했었는데 3년 동안 20억을 계약을 두 번을 해서 덕천동 폴레렉스 커피숍을 20억짜리를 계약해서 수당으로 5천만 원을 받았었거든요. 그래서 3년 동안 상가 분양하면서 1억을 벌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저는 1억을 벌었지만 그 돈을 딸과 저의 생활비로 쓰지 않고 저의 자기 개발을 할 수 있는 자기 개발비로 썼거든요.
안내 말씀드립니다. 최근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이후에 전세계 등의 요구에 따라 해외여행자는 마스크 착용, 손 씻기, 입국 시 5초 입가 후 발생한 개인 위생 수칙을 준수해 주시고 입국 시 발열 등 호흡기 증상이 있는 경우 반드시 검역관에게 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물론 10년 동안 썼던 장롱을 버리고 새로 장롱도 사고, 그리고 좀 갚아야 할 돈들도 갚고, 그리고 저의 자기 개발을 위해서 부산 동의대 대학원 부동산 최고 과정 6개월을 단 하루도 빠지지 않고 6개월을 다녀서 수료를 했답니다.
또한 모든 해외 국가에 입국자는 입국 후에 14일간 자가격리 휴가를 하셔야 합니다. 자가격리 중 외국 물건 공관부의 접촉을 피하는 등 자가격리 수칙을 반드시 준수해 주시고 발열, 기침, 호흡곤란 등 증상 발생 시 즉시 검역보건소에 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서울의 한국경제신문에서 주최하는 3개월 동안 토요일, 일요일 KTX를 타고 수업을 받으러 가서 디벨로퍼 자격증을 딸 수 있었거든요. 그리고 상가 분양을 하려면 부자를 만나야 된다라는 생각 때문에 부산 화명동에 있는 실내 연습장에 가서 1년 동안 365일 동안 비가 와도 365일 동안 단 하루도 빠지지 않고 골프 연습을 해서 그 골프 연습한 것을 가지고 이력서를 써서 컨트리에 찾아가서 경기 과장님한테 43세의 나이지만 컨트리 캐디가 되고 싶다고 말씀을 드리고 면접을 봤었거든요. 그때 H 과장님이셨는데 과장님이 컨트리 20년 동안 43세를 써본 적이 없대요. 그래가지고 아이고 나이가 많은데 나이가 많은데 이렇게 면접 보는 동안에 계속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경남은행 15년을 다녔고 고객 서비스는 누구보다도 자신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한번 저를 채용해 주시면 절대 컨트리에 피해를 주는 일은 없을 거라고 제가 당당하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저는 2개월 동안 컨트리 캐디 교육을 받고 번호를 받은 그날부터 시작해서 8년 동안 2시간 이상 자지 않고 매일 2번 일을 하고, 그리고 12년 동안 열심히 일을 해서 8년 동안은 휴가를 1년에 엄마 제사 포함해서 딱 5일밖에 쓰지 않았거든요. 눈이 와도 동생 일을 받고 일을 했고, 비가 와도 2번 3번 캔슬이 나면 다시 동생의 일을 받아서 일을 했답니다. 그래서 12년 동안 5억을 벌어서 딸을 미국 유학을 보내고 대학을 졸업시키고 지금은 서울에서 호텔리어로 2년 동안 일하고 있거든요. 열심히 살아준 내 딸에게 정말 고맙다는 얘기를 하고 싶네요. <laughs> 어제 유튜브 과제가 있어가지고 새벽 5시까지 썸네일 만들고 또 동영상 완성하느라고 딸하고 저하고 새벽 5시까지 잠 안 자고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한채기업 금마담 대표님한테 2개 동영상 만들어가지고 카카오톡에 과제 올려드렸거든요. 딸한테 정말 너무 감사하다는 얘기를 유튜브를 통해서 전해주고 싶네요. 그리고 다음 주에는 제 바로 위에 언니 화간대 포항에서 결혼식이 있거든요. 대기업 상무님, 사모님이 됐답니다. <laughs> 팔남매 중에 그래도 열심히 다 공부해가지고 다 자수성가해서 재산을 6억에서 10억, 20억 이렇게 다 가지고 정말 아무것도 가지지 않은 사람이 자수성가해서 무에서 유를 창조했네요. 그래서 제가 작가로서 아침마당에 출연하면 우리 팔남매를 데리고 아침마당에 가서 정말 아무것도 가지지 않아도 이렇게 10억 재산을 가질 수 있다고 용기를 가지고 살아라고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지금까지 문수빈 작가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